예, 오늘은 많은 분들이 지게차 싼 거를 살라 그러는데, 자가수리가 힘드신 분들이 싼 지게차를 사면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 뭐 오토고 디젤 2톤이고 뭐 껍데기는 뭐 큰 적은 없어요. 앞뒤 통타이어고 유압 괜찮고 뭐 큰 건 괜찮은데 브레이크하고 요 엔진 헤드 가스켓이 나왔어요. 뭐 싸다고 뭐 사왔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뭐 헤드 가스켓하고 뭐 부속값만 한 20만 들어갑니다. 그럼 뭐 싼 지게차를 저렴하게 탈 수 있는데 일반인들이 이거를 사가지고 수리를 하려고 그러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. 예, 그렇습니다. 무조건 싼 거 사는 게 아니라 수리가 되고 이제 어느 정비가 돼 있는 걸 사면 제일 좋습니다. 본인이 수리가 가능하면 싼 것도 가능한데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.